직장 다닐 때의 취미란 무엇일까? 그것은 온전히 나만을 위한 즐거움이었는가? 아니면 피곤한 삶을 이어가기 위한 단순한 도구였는가? 우리는 종종 취미라는 이름 아래 무언가를 시작하지만 과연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열정인지 돌아볼 기회는 드물었다.
당신은 직장 다닐 때의 취미는 취미가 아니었다고 하는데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나요?
물론 있습니다. 직장 다닐 때에는 동료뿐만 아니라 업무로 얽히고 설킨 지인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낚시를 가도 취미가 되고 등산을 가도 취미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쏟아지는 업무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조그마한 쉼표를 찾아 헤매곤 했을 때 함께만 한다면 골프도 취미였고 수영장에 가면 마치 수영도 취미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재미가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위에서 얘기했듯이 낚시와 등산이 나의 취미인 줄 알고 있었지요.
그렇다면 지금 와서, 즉 퇴직 후에는 취미라는 것이 달라졌다는 얘긴가요?
취미가 달라진 것이 아니라 취미가 아니었던 것이라고나 할까? 때로는 그것이 그림을 그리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음악을 연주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진정한 취미란 단지 일로부터의 도피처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
취미는 우리의 내면을 채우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며 스스로 더 나은 존재로 성장하게 하는 것이어야 한다.
바쁜 일상 속에도 반드시 기억하라. 취미란 의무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한 선택이며 기쁨이어야 한다.
그런데 취미라고 생각했던 등산과 낚시는 나의 취미가 아니었다. 특히 퇴직 후에는 절대 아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다.
소위 직장 다닐 때에는 동호회니 뭐니 하면서 주말이면 바쁘다. 낚시 가랴 등산 가랴. 그렇지 않으면 가족들하고 캠핑 준비하느라 오히려 주중보다 바쁘게 움직였던 게 사실이다.
헌데 퇴직하면 그것은 완전히 바뀐다는 것을 알기에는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지 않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내 주변에는 동료들이건 지인이건 친구들이 항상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퇴직을 하면 가장 먼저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 그렇게나 가까이 했던 동료들입니다.
하물며 그간 소홀히 했던 진짜 친구들은 멀리 떨어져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고 연락하기엔 쑥스럽고 그러다 보면 하루가 지나고 또한 시간들이 모여 일, 이 년이 흐르다 보면
내 주변엔 아무도 없고 오로지 나 혼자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그러니 취미라고 했었던 등산을 한번 가볼까요?
나보다 일, 이 년 먼저 퇴직했던 친구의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어차피 직장 시에도 산에 미쳐 산이라 하면 안 가본 데가 없을 정도로
하물며 히말라야까지 원정도 마다할 정도로 등산 매니아인데 어느 날 갑자기 퇴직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산이 좋고 어차피 천성은 버릴 수 없으니.
그리해서 그것도 공기 좋고 산세도 수려한 강원도 산골로 귀촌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이제는 등산은 절대 안 가겠노라고.
나는 깜짝 놀라 네가 등산을 안 가겠다면 삼척동자가 그걸 믿겠냐고 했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아, 친구야. 우리가 그래도 산에 갔건 바다에 갔건 그래도 쇠주도 한잔하고 쌓였던 스트레스도 한 방에 보내려고 했던 것 아니겠어 하면서 붙여 얘기라는 것이 있잖아. 지난 주말에 민둥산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목도 마르고 해서 선술집 들어갔어. 요새는 산이건 바닷건 모두 삼삼오오로 오는데 나야 항상 혼자잖아. 내려오는 길에 선술집에 들려 막걸리 한잔 했지. 그런데 항상 혼자 마시긴 했지만 그날따라 뒤꿈치가 시리기에 살짝 뒤돌아봤지만 역시 똑같았어. 혼자 마시다 보니 주눅 드는 것 같아 하면서 이제는 자존심도 상하는 것 같아. 그렇게도 좋다던 등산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퇴직자의 외로움의 결정체입니다.
더불어 함께 했을 때는 취미였지만 나 혼자 했을 때는 더 이상 취미가 아니라 외로움의 발버둥이라고나 할까.
어쨌든 취미라 하는 것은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만이 하더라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취미 아닐까요? 그러니 이제 우리 자신에게 묻자. 지금 하고 있는 취미는 과연 진정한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단지 살아남기 위한 도구일 뿐인가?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는 열정을 잊지 말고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을 가져라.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취미의 시작이다.